유레카와 함께하는 프랑스자수. 안녕하세요, 유레카예요. 어, 오늘은 특별히 다이소에서 구입한 자수 키트로 프랑스 기초 자수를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어, 다이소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요. 수틀과 실, 프린트된 원단, 그리고 바늘까지 모두 삼천 원이에요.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구입한 건 두 가지밖에 없더라고요. 어, 이것도 하나씩 있는 걸 얼른 집어왔어요. 다이소는 정말 사랑입니다. 오늘은 웰컴 홈이 새겨진 빨간 열매 리스를 만들 거예요. 먼저 개봉을 해보면 안에 내용물에는 음, 수틀, 그리고 저렇게 수틀이 있어요. 생각보다 꽤 크더라고요. 나사를 돌리면 안에 있는 동그란 수틀이 밖으로 나오고요. 마감도 나쁘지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늘이랑 원단과 함께 간단한 스티치 기법이 있었어요. 조심스럽게 잘 떼서 한번 훑어볼까요? 음, 자수 세트 제작 방법, 구성품도 있고요. 수틀에 원단 끼우는 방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수 놓는 기법들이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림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정말 기초 기법 중에 제일 간단한 기법들, 어, 세 가지가 들어있네요. 러닝 스티치, 백 스티치, 그 다음에 French knot stitch가 있었어요. 오늘 하는 거에서는 좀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수틀 안에 있는 동그란 원형을 원단 밑에다 깔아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나사가 들어있는 수틀을 그 위에 올려줍니다. 원단이 잘 안, 수틀이 잘 안 들어가면 나사를 돌돌돌 풀어서 원단에 맞게 넓혀준 다음에 끼워 넣어주시면 돼요.
살짝 뻑뻑한 게 아무래도 자수할 때는 좀 더 좋답니다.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단단하게 나사를 조여주시면 원단이 밖으로 나가지 않고 늘어나지 않아서 좋아요. 지금 잠깐 안에 내용 구성된 스티치 기법을 보고 있어요. 저는 과연 이 세 가지로만 될 것인가? 뚜둥. 아니요. 백스티치로도 충분히 가능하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좀 볼륨이 있어 보여야 할 것 같아서 스티치를 조금 바꿔봤어요. 그리고 저렇게 돌돌 말려져 있는 실은, 어, 조금 풀기가 힘든데 그래도 화내지 마시고 차근히 풀어주시면 저렇게 길게 길게 실이 나옵니다. 저기에서 반을 또 잘라주셔야지 스티치를 하실 수 있어요. 네, 저 상태에서 지금 자수실은 보통 여섯 가닥으로 이십오 번사로 되어 있거든요. 거기에서 우리가 쓸 실은 세 올만 쓸 거니까 반을 갈라주시면 됩니다. 여섯 올에서 반을 갈라주신 다음에 바늘을 뽑아서 바늘 귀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바늘 귀가 너무 얇아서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실 옮겨주는, 어, 끼워주는 실 끼우개가 있으면 좋고요. 안 되면 열심히 침을 발라주세요. 저도 지금 열심히 발랐답니다. 마무리할 수 있는 끝에 매듭은, 어, 짧은 실 쪽, 긴 실 쪽 끝을 잡아서 바늘 위에다 올려둔 다음에 돌돌 두 번, 하나, 두 번 말아서 그대로 손으로 잡고 쭉 끝까지 당겨서 매듭을 만들어줍니다. 이게 이제 스타트 할 수 있는 처음 시작이에요. 저 라인을 따라서 쭉 이어볼 거예요. 처음 시작은 원단 아래에서 시작합니다. 맨 위에 있는 이파리 같은 부분은 다른 기법이라서 먼저 뺐고요. 지금 하는 스티치 기법은 스템 스티치예요. 말이 어렵지만, 어, 박음질 뒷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방법은, 어, 스티치하는 길이만큼에서 반을 다시 되돌아가서 다시 처음에 길이만큼 간 다음 다시 끝부분, 중간 부분으로 되돌아오는 거예요. 계속 이 방법을 반복하시면, 어, 입체감 있는 기본 스티치가 완성이 됩니다. 아웃라인 스티치도 많이 사용하지만 스템 스티치도 많이 사용을 해요. 대신 주의할 점은 실을 내려놓는 방향이 저렇게 왼손으로 엄지손톱으로 지금 제가 아랫부분을 잡고 있잖아요. 한 방향으로 가게끔 해주면 됩니다. 한쪽으로 계속 기준을 아랫부분을 잡고 있으면 아래쪽으로만 계속 잡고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위쪽에서 실을 잡고 진행을 하신다면 진행하는 실이 계속 같은 방향으로 만들어지게끔 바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양쪽으로 위아래 왔다 갔다 하는 스티치가 생겨서 별로 예쁘지 않아요. 실이 꼬일 때는 실을 한번 훑어서 꼬임을 풀어주는 것도 좋은 자수의 팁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저 라인을 따라서 반복하는 거기 때문에 또 굵기도 굵어서, 어, 실의 굵기가 굵어서 그렇게 오래 걸리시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라인이기 때문에 너무 촘촘하게 하시지 않으셔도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중간에 바늘에서 실이 빠져서 다시 껴서 진행하느라고 조금 걸렸네요. 저렇게 실이 짧아지면 뒤에서 여러 번 구멍을 만들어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한쪽의 라인이 완성이 됐어요. 이제 반대쪽도 진행을 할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한 방향으로 진행할 수 있게끔 왼손으로 꼭 실을 잡아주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저렇게 스템 스티치 라인이 완성이 되었어요. 매듭을 짓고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